국토부가 제이 공항 기본계획 용역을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제주에서 주민설명회를 열려고 했지만 반대 주민들의 저지로 무산됐습니다. 국토부는 제이 공항 입지 선정 과정에서 제기된 의혹에 대해 문제가 없다며 당초 계획대로 제이 공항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전 선거운동 혐의로 기소된 원희룡 도지사가 일 심에서 벌금 팔십만 원을 선고받아 지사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성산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제이 공항 기본계획 수립 용역 설명회가 반대 주민들의 반발로 결국 무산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설명회에 참석하려던 일부 주민들이 설명회 무산에 항의하고 나서 제이 공항 예정지 주민 간의 갈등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박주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설명회장 입구를 대형 트랙터 넉 대가 막아섰습니다. 제이공항 반대 주민과 단체 이백여 명은 설명회장 진입 계단을 완전히 막아버렸습니다. 국토부 관계자가 용역 설명회를 열기 위해 회의장에 들어가려 하자 고성이 오갑니다. 반대 측 주민들은 국토부의 명분 쌓기용 설명회라며 요식행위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반발했습니다.
국토 일방적인 그리고 무계획적인 또 저희와 대화 없는 즉 도민 설명회라는 이유 때문에 그런 저지를 하는 것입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어떤 정부측이나 반대측이나 모든 분들 이해관계는 대화하면 안 됩니까?
회의장 입구에서 실랑이를 벌인 지 십 분 만에 국토부 관계자와 용역진이 발길을 돌리면서 결국 용역 설명회는 무산됐습니다. 행사가 취소되자 설명회를 듣기 위해 참석한 주민들의 항의도 이어졌습니다.
그 제이공항에 관심이 있는데 당신네만 관심 있고 당신네 동네만 중요하고 우리 동네는 중요하지 않아요?
공개방송 형식의 공개토론회와 공론조사를 요구했던 제이공항 반대단체들은 설명회 무산 직후 기자회견을 통해 제이공항 추진에 대한 도민 공론조사를 추진하자고 주장했습니다. 도민 설명회를 두고 제이공항 예정지 주민 간의 갈등 상황까지 나타난 가운데 국토부는 내일 성산읍 이장단과 제이공항 범도민 추진위원회 등을 만나 제이공항 추진 여론몰이에 나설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네, 이렇게 제이 공항을 둘러싼 갈등은 격화되고 있지만 국토교통부는 제이 공항을 당초의 계획대로 중단 없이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 입지 선정 과정에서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서도 비전문가들의 무책임한 왜곡이라며 문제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홍수연 기자가 이어서 보도해드립니다.
도청 현관에서 이루어진 제이 공항 반대 시위에 별관을 통해 도청을 방문한 국토교통부와 용역팀 관계자. 관심이 집중된 입지 선정 타당성 재조사 용역 결과에 대해 평가 과정과 결과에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정석 비행장만 다른 기상자료를 사용했다는 의혹에는 단순 오타로 보인다고 일축했고, 신도 이 후보지 점수 조작 의혹에 대해서는 지형 변화를 최소화하기 위해 활주로를 최적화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성산 후보지 안개일수 산정에는 오류가 확인됐지만 일수를 다시 계산해 적용해도 결과에는 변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환경 보존 및 건설, 운영 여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결정한 제이 공항 건설 대안의 최적 대안 선정은 세부 자료 등을 근거할 때 특이사항은 없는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제이 공항 기본계획 수립 용역 내용도 공개했습니다. 두 개 공항 체계에 맞는 운영 시나리오를 개발해 현재 제주공항은 국내선 전용으로 현 국내선의 오십 퍼센트를 운영하고 제이 공항에는 나머지 국내선 오십 퍼센트와 국제선 전체를 운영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국토부는 오는 유월까지 기본계획 용역을 마무리하겠다며 공개 토론회를 통해 각종 의혹을 해명하겠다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지만 이 공항 반대 단체들이 제기한 공론조사는 수용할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 굉장히 의견이 달리 있어요. 같은 시각에서 보면은. 그런 것도 좀 fact finding이 좀 정확하게 하는 공개 토론회가 조만간 이렇게 빨리 개최됐으면 좋겠다는 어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국토부가 각종 의혹을 일축하고 예정대로 제이 공항 계획을 강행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면서 제이 공항을 둘러싼 갈등 해결은 더욱 요원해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수현입니다.
제주 지역의 최대 현안인 제이 공항 갈등 관리를 위한 소위원회 활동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제주도 사회협약위원회는 전체 위원 가운데 여섯 명으로 제이 공항 소위원회를 구성하고 위원장에 정영민 변호사를 선임하는 등 인선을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이 공항 소위는 이달 안에 첫 회의를 열어 전문가 토론 등을 통한 본격적인 갈등 관리에 나설 계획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남한을 답방할 때 제주에 머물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오늘 복수의 언론은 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청와대가 김정은 위원장이 삼월 말에서 사월 초 이박 삼일 일정으로 답방할 것에 대비해 경호 대책 마련에 착수했고 숙소로 사용할 제주 지역 호텔을 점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청와대는 북한 측과 답방 일정을 논의하고 있지 않다며 내용을 부인했지만 지난해 말 원희룡 지사가 한라산 백록담을 현장 점검하기도 해 남한 답방이 이뤄지면 김 위원장의 제주 방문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희룡 지사가 지사직 박탈 위기에서 일단 벗어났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과정에서 사전선거운동 혐의에 대한 일 심 판결이 오늘 나왔는데 법원은 벌금 팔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즉 죄는 인정되지만 선거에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원 지사는 벌금 백만 원 이상일 경우에 해당되는 당선 무효에서는 일단 벗어나게 됐습니다. 박성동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지자들의 축하를 받으며 원희룡 지사가 법원을 나섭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원희룡 지사에 대해 법원이 벌금 팔십만 원을 선고하면서 지사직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치게 된 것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도정 업무에 더 집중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은 원 지사가 육 일삼 지방선거 공식 선거운동 기간 전인 지난해 오월 제주시와 서귀포시 행사장에서 공약을 발표하고 지지를 호소한 혐의로 기소하고 벌금 백오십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원 지사 측은 이미 공개된 공약을 이야기한 것으로 현직 지사로서 의례적인 정치활동일 뿐이라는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공소 사실을 모두 유죄로 인정하고 벌금 팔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원 지사의 발언이 공약과 관련돼 있고 청중의 이해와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며 사전 선거운동으로 판단했습니다. 다만 발언 내용이 기존 공약 설명에 불과하고 청중이 소수여서 선거 결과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원 지사는 이번 선고로 지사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지만 검찰이 일주일 안으로 항소할 수 있어 앞으로의 진행 과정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NEWS 박성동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은 논평을 내고 원희룡 지사가 지사직은 간신히 유지하게 됐지만 백만 원 미만의 벌금형 또한 유죄라며 도민에게 사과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민주당은 원 지사 최측근의 정치자금법 위반 행위와 자신의 사전선거운동에 대해 사법부가 유죄 판결을 내린 만큼 책임을 통감하고 어떤 책임을 질 것인지 정확히 밝히는 것이 도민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노총과 농민회 등 도내 십여 개 단체가 모인 제주민중연대는 제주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도민의 삶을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있는 원희룡 지사는 사퇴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원 지사가 공론조사를 뒤집고 국내 최초의 영리병원을 허용한 데다 국토부의 일방적 제이 공항 건설에 동조하며 도민에게 위임받은 권력을 남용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제주국제대학교 제이 대 총장에 강철준 교수가 선임됐습니다. 학교법인 동원교육학원은 오늘 개최한 이사회 결과 총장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선출한 강철준 핀텍 경영학과 교수를 신임 총장으로 선임했다고 밝혔습니다. 강철준 신임 총장은 한국산업은행 사외이사와 제주국제대학교 경영사업단장을 지냈는데 임기는 다음 달부터 사 년간입니다. 지난해 지방선거 당시 제주도지사 후보 토론회에서 원희룡 후보에게 달걀을 던져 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제이 공항 반대 주민 김경배 씨에 대해 법원이 집행유예 판결을 내렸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